무한대 모습의 극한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중요한 term이기 때문에 그놈만 구하기 위해서는 이런 편법 계산을 할 수가 있어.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요 AK 계산한 것이 어, n에 관한 어떤 함수로 나왔을 때 우리 양변 미분하면 어, 요 n 대입한 좌변은 an이 되고 우변은 f prime n이 된다. 이렇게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어. 예를 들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어, k의 p제곱을 계산할 때 우리 어, 최고차항 계수는 항상 p 플러스 일분의 일에 n의 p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나온다. 이런 뜻이야. 자, 그러면 실제 문제로 가서 요거 다 지우고 작년도 수능 특강 문제 같은 경우 이 식의 양변을 미분하면 an은 요거 이엔 제곱 미분하니까 사엔으로 나와. 자, 요식 양변 미분하면 an, bn은 요거 n 세제곱 미분하는 거니까 삼 엔 제곱으로 나와. 이 식의 양변 우리 구하고자 하는 an분의 bn 구하기 위해서 이 식의 양변을 an 제곱으로 나누어 보자고. 그렇다면 우리 an분의 bn은 자, an 제곱은 십육 엔 제곱이 되지. 그것분의 삼 엔 제곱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극한값 취하면 약분돼서 삼 번이 답으로 나와. 작년도 삼월 모의고사도 한번 봐봐. 요거 양변을 미분한다 생각을 해볼 거야. 미분하면 우리 알 수 있는 거는 an, bn의 제곱이 요거 삼 엔 제곱으로 나와. 자, 또한 요렇게 나가는 등차 수열은 일반항 an이 어, 삼 엔이기 때문에 갖다 대입해주면 이때 알 수 있는 거 bn 제곱은 n이 나와. 어, 여기 bn은 항상 양수를 원소로 하기 때문에 bn은 루트 n으로 볼 수 있겠지. 자, 그런 상태에서 우리 문제에다 대입해주면 어, 분자는 삼 엔이고 분모는 루트 n 곱하기 루트의 이 엔 이렇게 나와. 따라서 요 극한값 계산하면 루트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고 유리화시키면 답은 이 번이 답으로 나온다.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뜻이야.